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어느 한 부대의 단독적인 작전 수행이 아닌 여러 부대의 유기적이고 조직적인 작전으로 진행되어야 하죠. 따라서 어느 부대든 부대마다 각자의 역할이 주어집니다. 6.25 한국전쟁 때도 육해, 공군, 해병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수많은 부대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싸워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각 군의 관점에서 각 군의 시선에서 한국전쟁을 따라가 보는 것도 새로운 접근법일 듯합니다. 이번엔 공군의 관점에서 6.25 전쟁을 바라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역시 해방 후 미군정 주도로 1946년 조직되었던 조선국방경비대를 모태로 하고 있습니다. 조선국방경비대에서 육해 공군이 갈라져 나왔죠. 조선국방경비대에는 훗날 육사의 전신이 되는 군사영어학교 출신의 장교들과 광복군, 관동군, 일본군 등 출신의 병사들이 혼재해 있었는데요. 거의 전부가 육군이었습니다. 그나마 관동군과 일본군 출신들이 있기는 했지만 전문성이 유독 필요한 해군이나 공군은 이제 갓 독립한 국가에선 불모지나 다름없었죠. 공군 창설에 대해서는 임시정부 때부터 안창호 주도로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해외에서 조종을 배우고 온 조선인 파일럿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임시정부 단계인 상태에서는 항공기를 구입하거나 만들 역량은 없었죠. 해방이 되고 미군정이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공군 창설에 대한 논의가 이어집니다. 1946년 조선국방경비대가 처음 조직됐을 당시에는 만들어지지 않았다가 1948년 5월이나 되어서야 조선국방경비대 소속의 항공부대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때 해군의 모태가 되는 조선해양경비대는 국방경비대 산하에 독립된 부대였고 항공부대의 경우에는 육군 소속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서고는 조선국방경비대는 육군으로, 산하하였던 조선해양경비대는 해군으로 독립하였습니다. 이때도 공군의 개념은 없었고 육군 예하에 항공국을 설치를 했으나 이 공군도 별도로 독립시켜야 한다는 여론에 1949년 10월, 그러니까 6.25 전쟁 터지기 8개월 전에 대한민국 공군이 별도로 독립하였습니다. 공군 독립의 과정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한 장교들이 최용덕, 김정렬, 김영환, 박범집, 이근석, 장덕창, 이영무 등 공군 창설 7인이었습니다. 이 중 대장격은 최용덕 장군이었는데요. 해군에 손원일 제독이 있었다면 공군엔 최용덕 장군이 있었습니다. 한국 광복군 출신의 최용덕 장군은 중국에 있을 때 육군 군관학교와 보정항공학교를 수료하며 항공인으로서의 길을 걷습니다. 최용덕은 중국 국민당 산하부대의 항공대에서 활약하는 등 베테랑급 파일럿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중국 중앙학교 학교교육처 교관이었고 국민당의 공군지배 참모장, 공군기지 사령관 겸 공군기지 학교장직일 정도로 엄청난 위치에 있는 분이었습니다. 1940년부터 한국 광복군에 합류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도 소속이 되어 군무부 항공건설위원회 주임을 맡으며 해방 전부터 임시정부 소속으로 공군 창설을 준비하고 있었죠. 최용덕 장군 외 다른 6명도 중국군, 일본군 등 출신은 달랐지만 베테랑 조종사들이었습니다. 해방 후 최용덕은 이 파일럿들과 항공건설협회를 만드는 등 공군 창설에 박차를 가하지만 미군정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부정하면서 광복군 출신의 최용덕 경력도 무시하였고 미군정은 최용덕에게 조선국방경비대 보병학교에 입학해 미군 훈련을 다시 받으라고 합니다. 이전까지 장군 대우 받던 사람인데 다시 훈련소 가라니, 이 매우 치욕적인 일이었지만 최용덕 장군은 이순신 장군의 백의 장군을 빗대며 50세의 나이로 임관했고 1948년 대한민국 정부가 들어섰을 때 초대 국방부 차관이었으며 1949년에는 육군 항공사관학교를 세웠고 10월 공군은 육군으로부터 독립, 공군사관학교도 육군으로부터 독립시키는데 이바지하였습니다. 공군 창설은 정말 무에서 유를 창출한 것이라 별도로 독립은 했으나 군복이나 장비 관련해서는 정말 찢어지게 빈약했습니다. 그리고 공군 창설 8개월 후 6.25 전쟁이 발발하죠. 6.25 전쟁 개전 당시 기준 공군은 약 1,900명 정도로 항공기는 전투기가 전혀 없었고요. 훈련기와 정찰기로만 22대가 있었습니다. 인민군은 기능 막론하고 가지고 있던 항공기가 전투기를 포함해서 226대였고요. 부랴부랴 훈련기 몇 대 있던 거 전선에 투입시킬 수 있도록 개조하였고 미국으로부터 P-51 머스탱이라는 전투기 10대를 지원받았습니다. 원래는 F-82 트윈 머스탱이라는 전투기를 지원해주려고 했는데 F-82 트윈 머스탱은 2명의 파일럿이 들어가야 해서 아직 대한민국 공군에는 그 정도 수의 파일럿 인력들이 없어서 차마 공여받지를 못했고 한 명만 들어가는 전투기 P-51 머스탱을 지원받은 거였죠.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 시작을 했어요. 당시 초대 공군 참모총장은 공군 창설 7인 중 한 명이었던 김정열 장군이었습니다. 1950년 7월 3일 첫 출격을 시작으로 6.25 전쟁 초기 공군들의 주임무는 육군 및 해군의 항공지원 및 후방 차단 작전 등이었습니다. 1951년에는 지리산 공비 토벌 작전에도 투입되었습니다. 지리산 공비 토벌 작전의 지휘관은 공군 창설 7인 중 하나이자 김정열 공군 참모총장의 동생이었던 김영환 대령이었는데요. 미군기와 같이 폭격작전을 수행하던 도중에 이 폭격지가 합천의 해인사인 것을 보고 폭격 작전 지시를 거부합니다. 즉 항명을 한 거죠. 대원들에게 폭격 중지 명령을 내리고 심지어 위협 사격을 가해서 아군 항공기들을 쫓아내기까지 합니다. 김영환의 작전 항명은 문제가 되기도 했으나 김영환 대령은 해인사에는 700년을 내려온 우리 민족 정신이 어린 문화재가 있다. 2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가 파리를 살리기 위해 프랑스 전체를 나치에게 넘겼고 미국이 문화재를 살리려고 교토를 폭파하지 않은 이유를 상기해 주시기 바란다며 해명했고 덕분에 해인사와 팔만대장경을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전쟁기 공군의 전투는 아무래도 미군이 대부분 주도하는 가운데 한국 공군이 참여하는 형태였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미군의 폭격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폭격 지휘관이 다름 아닌 커티스 르메이였는걸요. 커티스 르메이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무차별 폭격 세례를 퍼부어 일본 본토를 탈탈 털었으며 본인이 털기로 마음먹은 곳은 석기시대로 만들어버리겠다고 말하고 다녔던 커티스 르메이는 민간이 따져가면서 작전을 수행한다면 작전의 효과가 미비하며 전시에는 적의 민간인도 결국 어떻게든 적군에 일조하기에 군인 민간인 따지면 안 된다고, 전시에 무고한 민간인은 없으며 도덕적 양심을 느낀다면 훌륭한 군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커티스 르메이는 북한을 3년에 걸쳐 융단 폭격하며 초토화를 시켜놓았습니다. 더군다나 당시 공업시설은 한반도 북부에 집중이 되어 있었고 유엔군도 르메이의 초토화 작전을 부담스러워했지만 말릴 수 없을 정도였죠. 물론 북한군과 남한군이 이 한반도 중남부에서 싸울 때에도 대한민국 영토고 뭐고 상관없이 그냥 적군이 있으면 폭격 세례를 퍼부어 한국 측 피해도 막심했습니다. 르메이는 한국전쟁 때 인구의 20%를 죽였다. 한국의 북쪽에서도 남쪽에서도 모든 도시를 불태웠다고 자랑했고 비인간적인 폭격이긴 했지만 북한의 병력 기반을 무력화시키기는 했습니다. 르메이의 연이은 폭격에 원산 80%, 사리원 95%, 흥남 85%, 평양 75%가 파괴되었다고 하죠. 그렇다면 북한군 공군은 뭐 한 게 없을까요? 개전 당시에는 북한군 항공기가 무려 200대가 넘었잖아요. 하지만 이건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비행사의 83%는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은 속성 과정을 졸업한 병력이었고 예비 비행사도 없었고 상당수가 중고라 격추되기 일쑤였으며 예비 부품도 없었어요. 북한 공군은 전투력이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김일성도 육군에 집중을 하였고 한국전쟁 초기에 북한 공군은 거의 괴멸이 돼버립니다. 6.25 한국전쟁에서 공군 스스로 가장 자부심 느끼는 작전이 바로 승호리 철교 폭파작전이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미국 공군과 한국 공군의 공중작전이 살짝 달랐습니다. 수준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똑같은 작전을 하기에는 좀 곤란한 것들이 있었겠죠. 한국 공군의 항공지원은 근접사격, 어떨 때는 초근접사격 위주였습니다. 계속 근접사격 작전을 수행하다 보니까 점점 근접사격에 대한 노하우와 실력이 누적이 되는데 어느 순간에는 이 적어도 근접사격에 대해서만큼은 미국 공군보다 한국 공군이 더 우수한 실력을 보이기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승호리 철교 폭파작전이었습니다. 북한군은 평양 대동강 지류에다가 원활한 보급 수송을 위한 큼지막한 철교를 만들었고 또 미국 공군의 주 작전이 이런 철교 끊어서 보급을 차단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철교를 만들 때 북한군은 고사포 대공 방어막을 엄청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거의 600여 대였다죠. 이 철교가 승호리 철교였는데 승호리 철교가 북한 땅 내에서 보급의 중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중요한 철교라는 뜻은 이 철교를 부숴만 놓으면 적의 보급에 지대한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미 공군이 승호리 철교 파괴하려고 무려 500번이나 출격하지만 다 실패합니다. 북한군의 고사포 무기가 너무 많고 너무 강력했어요. 또 높은 하늘에서 철교를 명중시키기도 어려웠고요. 융단 폭격도 소용이 없었어요. 이때 한국 공군의 김신대령이 한번 해보겠다고 하자 어차피 승호리 철교 폭파 작전을 거의 포기한 상태였기 때문에 밑져봐야 본전이지라는 식으로 한국 공군에게 맡깁니다. 1952년 1월 12일에서 15일에 이 한국 공군이 나서기로 합니다. 작전 지휘는 처음에는 김두만 소령이, 나중에는 윤흥렬 대위가 맡았는데 한국 공군은 폭격작전을 바꾸기로 합니다. 한국 공군이 그동안 해왔던 거, 저고도. 그런데 저고도는 매우 매우 위험한 작전입니다. 윤흥렬 대위는 목숨 걸고 명중률을 높이자며 초저공으로 급강하 폭격을 했고 미군 공군이 500번을 해도 실패한 것을 한국 공군은 3번 출격 만에 송호리 절교를 폭파시켜버렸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한국 공군, 6.25 전쟁 후반 고지전으로 고착화되었을 때도 한국 공군은 항공지원작전을 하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전쟁 발발했을 때 한국 공군의 전투비행단은 제1전투비행단 딱 하나였습니다. 전쟁 도중 제10전투비행단이랑 제18전투비행단을 더 만들어서 이 한국전쟁 때는 전투비행단이 3개밖에 없었고 현재는 총 6개의 전투비행단이 있습니다. 한국전쟁 때까지만 해도 인원 없다고 2인 파일럿 전투기 공여도 못 받는 수준이었지만 현재 대한민국 공군에는 남부럽지 않은 항공기들이 있습니다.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는 해외에서도 상을 받을 정도의 우수한 비행 실력을 자랑하죠. 한국전쟁 당시의 해군과 공군, 그리고 오늘날의 해군과 공군을 생각해본다면 우리 한국인들의 저력에 새삼 감탄하게 됩니다. 우리가 없이 시작할 수는 있어도 이악 물고 어떻게든 무에서 유를 창출해내는 끈기와 근성이 어마어마한 민족이라는 걸 해군과 공군의 역사가 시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